자, 마지막 문법 포인트인데요. 아까도 선생님이 그 if절을 설명을 하면서 얘기를 잠깐 했었어요. 그러니까 부사절에는 어떤 부사절이 있어요? 부사절은 부사절 평범한 문장 앞에 이제 부사절 접속사에 해당하는 아이들 어떤 거 뭐 when이라든지 if라든지 because라든지 뭐 after라든지 등등의 많은 부사절 접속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사절 접속사가 오고 주어가 오시게 되면 그리고 나서 이제 동사의 완벽한 문장이 오는데요. 이 if 주어 동사, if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부사절 접속사가 붙고 나서 주어 동사의 문장이 오게 되면 이 동사에는 미래 시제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미래 시제가 없습니다. 올 수 없어요. 하지만 주절에는요, 주절이 뭐냐면 문장의 주인공, 얘는 꾸며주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절이고요. 문장의 주인공의 주절에는 어떻게 미래 시제가 당연히 올 수 있어요. 물론 현재도 올 수 있고 과거도 올 수 있어요. 그 선생님이 뭐 미래만 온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보통은 두 개의 문장의 시제를 맞춰주는 경우가 많은데 주절에 미래 시제가 온다 하더라도 부사절에는 미래 시제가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문을 들어줄게. If he comes here, I will call you. 아까 뭐 come이 비슷하긴 했는데 이제 간단하게 할게요. 만약 그가 여기에 도착한다면, 여기에 온다면, 쉼표, I will call you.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할게. 여기 시제를 보세요. 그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그렇죠. 오지 아직 도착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현재 시제를 써줬어요. 반면에 뭐뭐 할 것이다. 여기 시제가 어떻게 됐어요? 미래 시제가 되었죠. 그래서 부사절에는 미래 시제가 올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인데 굉장히 종종 나오고 객관식으로도 서술형으로도 출제가 잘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조심하도록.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if 뒤에 주어 동사 뒤에 만약에 여기에 will이 나와 있다. 그러면 그리고 앞에 주어 동사가 있다. 그러면 얘는 뭐다? 부사절이 아니라 뭐다? 명사절입니다. 명사절. 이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고 if가 있고 주어 동사 뒤에 will에 해당하는 아이가 will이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에는 얘는 명사절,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한다는 거. 그리고 얘는 만약 뭐뭐 한다면에 해당하는 부사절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상으로 요번에 동아 2, 2과 문법 포인트까지 다 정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들어보고 그래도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꼭 물어보시는 거 꼼꼼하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